여러분들에게는 파이코인의 지금 가격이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몇 년 동안 기다리던 소식이 결국 터지게 되면서 파이코인 채굴자분들에게는 행복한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로 파이코인이 상장하게 된 것인데요. 그동안 KYC 인증도 안 되고 migration도 안 되다 보니 걱정이 되셨겠지만 시간의 싸움일 뿐이었지 저처럼 파이코인 채굴하던 사람들은 결국 승리자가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딸아이를 키우면서 열심히 분석하고 투자하는 서아아빠입니다. 파이코인이 드디어 상장하면서 지금 가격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는 행복한 날을 보내고 있죠. 제가 예전에 공유드렸던 KYC 인증 빠르게 통과하는 방법과 migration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아가신 분들께서 댓글로도 정말 고맙다고 많이들 남겨주시던데요. 그래도 상장은 됐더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가격이 맞나 의심스럽긴 합니다. 저도 3만원, 10만원 이렇게 갔으면 좋았겠지만 가격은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다 보니 말이죠. 누구는 파이의 고유 숫자인 314불을 갈 거다 했고 다른 누구는 주로 거래되던 가격이었던 만원이 맞다라고 했었는데 사실 누가 맞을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지금 가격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격이 맞나요? 저도 채굴하고 있는 채굴자로서 생각해도 지금 가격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결국 우리가 기다리고 생각하던 가격까지는 갈 수 있을 겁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비트코인 다음으로 실생활에 사용되고 있는 코인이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도지코인은 테슬라 차량 결제에 사용할 거라는 일론 머스크의 발언 때문에 상승하기도 했었는데 오히려 이게 악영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실제로 결제를 하기 위해서는 달러나 원화처럼 변동성이 크면 안 되는데 도지코인의 변동성이 상당히 컸기 때문인 거죠. 물론 파이코인도 변동성이 커지면서 결제 수단이 확대될지는 봐야 하겠지만 지금도 실제로 파이코인으로 상품을 거래하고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파이스토어 등록된 매장도 정말 많고 부동산과 같은 현물 거래에도 사용되고 있으니 앞으로도 정말 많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저랑 비슷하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게다가 비트코인 다음으로 실제로 결제에 사용되는 코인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된다면 그 파급력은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겠죠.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이 40조에서 60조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우리가 기대하던 도지코인을 넘어서는 일도 먼 미래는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은요. 저도 채굴하던 사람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바라보자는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가장 큰 이유는 발행량입니다. 도지코인은 무제한 발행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년 발행량이 늘어나지만 소각을 안 하고 있죠. 그렇다 보니 계속해서 몸집은 커지고 있고 올라가기 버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총발행량으로만 따졌을 때 파이코인이 만원만 돼도 도지코인을 넘어설 수 있게 되는 건데 현실적으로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을 넘어서더라도 한순간일 뿐이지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대하던 가격까지 못 올라가는 거 아니냐고 여쭤보실 텐데요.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다만 소각이라는 걸 진행해야겠죠. 코인 소각은 주로 있는 일인데 발행량을 줄인다든지 유통되고 있는 코인을 파이코어 팀에서 자체 소각하면서 파이코인의 숫자를 줄여야 합니다. 저처럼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도 파이코인이 채굴되고 있다는 게 가장 큽니다. 초단위로 파이코인이 채굴되고 있다 보니 희소성이 떨어지게 되는 건 당연하다는 소리죠. 그래서 채굴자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을 소각하는 게 아니라 파이코어 팀에서 가지고 있는 파이코인을 소각시키면서 채굴자들이 가지고 있는 파이코인의 희소성을 높여야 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채굴한 파이코인의 희소성도 높아질 수 있으니 저도 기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처음 유통량입니다. 최초 유통량이 60억 개라는 수치로 나와 있던데 이거 하나에 만원씩만 잡아도 60조거든요. 그러면 바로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을 넘는 건데 저도 바라는 내용이지만 현실적으로 이게 바로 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각이라는 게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거쳐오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듯이 파이코인에게 중요한 건 반감기가 아니라 소각이고 이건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파이코어 팀에서 파이코인을 소각한다는 내용이 나오면 다른 유튜버들보다 빠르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선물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제 영상을 챙겨보신 분들은 선물 거래가 어떤 것인지 잘 아실 겁니다. 영상이 길어질 수 있다 보니 짧게 설명드리면 코인 선물 거래는 내가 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코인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락에 베팅이 가능하다는 거죠. 우리같이 열심히 채굴한 사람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다. 내가 파이코인을 채굴해서 매도하는 거라면 지금 가격이 합리적이니까 파는 거라 이해할 텐데 코인도 안 가지고 있는데 이걸 파는 게 말이 안 되죠. 물론 선물 거래가 되면 유동성은 커지기 때문에 상승하는 데 있어서 장점은 있기는 합니다. 대부분 상장하면 선물 거래도 되기 때문에 파이코어 팀을 탓할 수 없지만 처음 상장할 때부터 선물 거래가 되면 우리가 기대하던 가격까지 가려면 시간이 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파이코인이 상승하려면 아쉽더라도 선물 거래를 통해 유동성이 확보되면서 발행량이나 유통량을 줄이는 소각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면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죠. 아직도 KYC 인증이 안 됐다던가 migration 통과가 안 돼서 내가 팔고 싶어도 못 팔거나 lockup 비율을 3년으로 설정해놔서 3년 뒤에나 팔 수 있다는 겁니다. lockup 해놓은 파이코인은 시간이 해결해주긴 하겠지만 migration 된 파이코인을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보면 파이코인 영상을 올려놓고 마지막에 파이코인이 거래되는 해외 거래소에 가입하라고 하거나 영상 설명란에 거래소 링크를 걸어두고 여기 이용해보라고 많이들 합니다. 그런 분들을 폄하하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하면 내가 파이코인을 매도하거나 매수할 때 그 유튜버한테 일정 부분의 거래 수수료를 주는 거거든요. 앞으로 계속해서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다가 파이코인을 매도하실 수도 있고 지금 가격이 저렴하다고 생각들면 파이코인을 매수하실 수도 있단 말이죠. 그렇게 할 때마다 거래 수수료를 다른 분에게 주지 말고 여러분들이 직접 가져가셨으면 해서 그 방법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걸 selferal이라고 하는데요. 파이코인이 거래되는 OKX나 비트겟 같은 거래소에서 selferal 할 수 있는 방법을 거래소별로 작성한 파일을 만들어놨습니다. 이게 어렵지는 않은데 이거 제가 직접 가입하면서 만든 자료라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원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이 자료는 구글 드라이브를 통해서 공유드렸는데 한 번씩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어서 2년 넘게 유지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자료 말고도 KYC나 migration을 빠르게 통과하는 방법에 대한 자료도 올려드리고 있고 파이코인에 대한 소식이 나오면 데이터 크롤링을 통해서 자동으로 업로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내가 이런 자료가 필요 없고 나는 파이코인이 10만원, 30만원까지 갈 때까지 가지고 갈 거다 이러면 앞으로 올려드리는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에 들어와서 자료도 받고 앞으로 파이코인에 대한 소식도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등이 가능해 보이는 알트코인들에 대한 내용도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추려드리긴 하겠지만 각자 필요하신 내용을 잘 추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